안녕하세요, 빈튜브입니다. 얼마 전 미중 무역협상이 진행되었는데요. 무역협상이 잘 안될 것으로 예상하면서 저희 시장도 많이 하락했습니다. 오월 십일일 미중 무역협의를 계속 이어나가기로 발표했는데요. 주식하는 입장에서 시장의 흐름이 엄청 중요합니다. 그 흐름이 지금 미중 무역에 좌지우지되고 있는 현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월 십일일 왜 그런 결과가 나왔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, 그리고 미국의 생각은 무엇인지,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개인적으로 분석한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. 오월 십일일 협상안은 안 나오고 이어가자는 이야기만 나오고 끝났는데요. 그 이유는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. 현재 미국은 커진 중국의 힘을 줄이고 잡아먹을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은 먹기 전에 조리를 하는 중이죠. 한 번에 중국을 공격하면 지투인 중국도 엄청난 저항을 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 피해가 있어도 천천히 희망을 주면서 공격을 하는 것이죠. 바로 무역협상이라는 희망을 주면서 말이죠. 현재 미국의 경기는 역대 최대치로 호황입니다. 트럼프가 잘해서 그럴까요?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셰일가스 때문입니다. 셰일가스 덕분에 지금 미국은 역대급 호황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. 위 자료는 미국 원유 생산량과 원유 수출 물량 그래프이고요. 아래는 다우지수 그래프입니다. 보시면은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사태 금융위기 이후 미국의 원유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다우지수 또한 비슷한 그래프로 올라갑니다. 지수가 십 년 동안 네 배나 꾸준히 오른 것인데요. 어마어마합니다, 정말. 그리고 다음 차트를 보시면 실업률 또한 꾸준히 감소하면서 현재 미국은 완전 고용 상태까지 온 엄청난 호황을 이루게 됩니다. 즉, 이 말은 뭐냐? 미중 무역으로 미국이 받는 타격은 생각보다 크지 않을 것입니다. 내수시장이 역대급 호황이라 중국과 무역을 안 해도 잘 살 수 있거든요. 반대로 중국은 어떨까요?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점점 감소하다가 육 퍼센트조차 흔들리고 있습니다. 목표치보다 잘 나오던 경제 성장률이 목표치보다 낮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.
미국은 앞으로도 셰일가스로 호황이 더 이어질 것과 반대로 중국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무리한 협상을 요구하고 협상이 안 되면 일단 관세를 때리고 다시 협상을 하자는 것입니다. 천천히 잽을 때리는 것이죠. 중국 입장에서는 무리한 요구를 다 들어주기 힘들 것입니다. 미국이 일부러 그렇게 무리한 요구를 했으니 말이죠. 그 무리한 요구는 바로 중국 시장의 개방입니다. 현재 msci 지수에 중국 비중을 늘리는 등 미국이 중국의 돈을 넣어 알짜 기업을 빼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입장에서 마지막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그렇기에 쉽게 협상이 안 나오고 질질 끌면서 지금 상황에 온 것이죠. 향후 결론은 두 가지일 것입니다. 첫 번째, 계속 협상을 질질 끌면서 중국의 힘을 무력하게 만들어 미국이 잡아먹는 경우입니다. 이 경우 미중 회담은 계속 열리지만 어떻게든 이유를 잡아 지연될 것입니다. 물론 중국에게 희망을 줘야 하므로 합의는 잘 되고 있다, 중국이 아주 좋은 제안을 했다 와 같은 말로 말이죠. 하지만 점점 갈수록 관세는 늘어나고 결국 중국의 경제는 우리나라 아이엠에프와 같은 상황이 올 것입니다. 두 번째, 중국이 무역 합의를 통해 시장을 개방할 경우입니다. 그때는 뭐 단기적으로 중국의 경제가 살아나지만 알짜 기업들이 미국에게 천천히 넘어가면서 다시 위기가 찾아올 것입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장 쉬운 방법은 미국의 호황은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미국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죠. 우리나라 시장은 일 번 미중 무역 장기화의 경우 계속 흔들릴 것입니다. 중국의 경제가 계속 악화되면서 그 영향을 우리나라도 받기 때문이죠. 그러면서 동시에 외국 자본들은 중국의 알짜 기업을 인수하기 위해 한국 시장에서 빠져나갈 것입니다. 이 번 미중 무역 합의의 경우 단기적으로 중국 시장이 오르면서 국내 시장도 같이 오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미국의 화살이 한국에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. 바로 북한의 무한적 사랑을 보내는 현 정부 때문인데요. 북한이 미사일을 쏴도 식량 지원을 해주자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화살이 우리나라로 온다면 시작은 자동차 관세일 것입니다. 그래서 결론은 미중 무역 전쟁은 미국이 승리한다.
그렇기 때문에 미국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안전하다. 추가적으로 국내 시장을 본다면 일 번 무역전쟁 장기화일 경우 국내 증시는 하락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번 무역전쟁 합의할 경우 단기 상승 후 하락 또는 횡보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일 번은 뭐다? kodex 이백 선물 인버스 이 곱하기다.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